방탄소년단 BTS의 멤버 진이 부른 솔로곡 Awake가 스포티파이에서 1억 2300만 번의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Awake, Awake는 진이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한 곡으로 스포티파이에서는 1억 2300만 번 이상 스트리밍 되었습니다. 진의 첫 솔로곡인 Awake는 방탄소년단의 정규 2집 앨범 Wings, Wings에 수록되어 있으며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력과 호소력 넘치는 음색, 그리고 고음으로 올라갈수록 단단해지는 목소리가 돋보입니다. 이 노래에서 진은 직접 작곡과 작사에 참여하여 감동적인 멜로디와 진심 어린 가사로 깊은 감동을 전달하며 방탄소년단 멤버들을 꽃잎으로 비유하며 희망을 노래합니다. Awake는 2016년 9월 13일 V LIVE를 통해 공개된 이후로 오랜 기간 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이 곡은 빌보드 트렌딩 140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한 적이 있으며 2017년에는 실시간 빌보드 차트에도 오르는 등 방탄소년단의 첫 번째 솔로곡으로서 높은 성과를 기록했습니다. 또한 진의 다른 솔로곡들도 굉장한 인기를 끌었는데 그의 노래는 아이튠즈에서 61개국 이상에서 1위를 차지한 최초의 솔로 가수로 기록되기도 했습니다. 까지 진의 솔로곡들은 스포티파이에서 다양한 횟수로 스트리밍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Epiphany, Epiphany가 2억 4,421만 번의 스트리밍을 기록하고 있으며 Moon, Moon, 은 Map of the Soul 7앨범에 수록된 곡으로 1억 8,835만 번 이상 스트리밍되었습니다. 또한 Awake, Awake는 Wings 앨범에 수록된 곡으로 1억 2,317만 번 이상 스트리밍되었습니다. 이외에도 진의 다른 노래들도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 The Astronaut, The Astronaut은 2억 1,470만 번 이상, 드라마 지리산의 메인 테마곡 Yours, Yours는 1억 4,549만 번 이상 스트리밍되었습니다. 또한 진은 작년에 공식 음원으로 발매한 슈퍼참치, Abyss, 이방과 비와 함께 부른 드라마 OST 죽어도 너야의 1억 4,500만 번 이상 스트리밍을 기록하며 총 11억 6,706만 번 이상의 스트리밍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짧지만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활약한 진은 현재 입대.